하는 그런 와중에 아주 치열한 경찰과 그 시민과의 그 교류, 뭐 밀치고 당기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 철망과 견문들을 뛰어넘어 가지고 또 어떤 건물은 지하로 들어가서 이 마당에 헌법재판소 이 마당을 밟았어요. 그 경찰들이 놀래가지고 막 욕치를 하고 했는데 지금 8년 만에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탄핵하는 것은 뭐 아까 전에 다 말씀했기 때문에 이제 반복하기 싫어가지고 합법적 선거에 그때도 제가 박근혜 대통령 1년 조금 넘게 임기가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참고 대통령 임기를 마치고 다음 선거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탄핵 이거는 중단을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번에도 윤 대통령 지금 겨우 임기 반 지났잖아요. 그런데 지금 탄핵을 한다는 것은 이게 국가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들이 뭐 윤석열 대통령 보고 뭐 지금 뭐 내란 뭐 어쩌고 하는데.